본 영상은 인신매매, 성착취, 폭력 등 민감한 주제를 다룹니다. 시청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경 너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그러나 외면해선 안 될 현실입니다. 북한을 떠난 여성들, 그들이 국경을 넘으며 마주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인신매매, 강제결혼, 성착취. 오늘은 그 실상과 원인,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국경을 넘은 여성들에게 무슨 일이? 북한을 떠난 수많은 여성들이 국경 인접 지역에서 상상하기 힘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매춘, 강제결혼, 사이버 성착취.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을 비롯한 국경 지역에서만 수만 명의 북한 여성들이 상업적 성착취나 강제결혼 상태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한 명 한 명이 누군가의 딸이고 어머니이고 자매입니다. 브로커의 달콤한 거짓말. 많은 여성들이 왜 위험을 무릅쓰고 국경을 넘을까요? 배고픔 때문입니다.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중국으로 건너가면 일자리가 있다는 말을 믿고 더 나은 삶을 꿈꾸며 국경을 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브로커들의 덫에 걸립니다. 일자리를 찾아줄게. 가족을 만나게 해줄게. 신분증을 만들어줄게. 이런 말로 여성들을 속이거나 심지어 납치해서 팔아넘깁니다. 사이버 성착취라는 새로운 위협. 최근엔 더 교묘한 방식도 등장했습니다. 인터넷을 통한 사이버 성착취. 몰래카메라로 촬영된 영상들이 불법 유통됩니다. 국제범죄 조직과 지역 불법 시장이 연결되면서 피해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복합적인 원인들. 이 문제가 계속되는 이유는 하나가 아닙니다. 첫째, 경제적 빈곤과 식량난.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는 여성들. 둘째, 성별 불균형. 일부 지역에서 결혼 가능한 여성이 부족하면서 북한 여성에 대한 수요가 생겨났습니다. 셋째, 국경 정책의 문제. 국경을 넘는 사람들을 보호하기보다는 단속하고 추방하는 데 집중하는 정책. 이것이 오히려 피해자들을 더 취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돌아간다는 것의 의미. 더 끔찍한 건 붙잡혀 북한으로 돌려보내지는 경우입니다. 강제 송환된 여성들은 강제노동, 구금, 고문, 성폭력에 시달립니다. 심지어 처벌받거나 사형당할 위험도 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경고합니다. 그들은 피해자인데 범죄자 취급을 받고 있다고. 유엔 전문가들도 북송된 여성들에 대한 사법 처리와 처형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탈출했다가 다시 잡히면 그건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에 남은 상처. 피해 여성들이 겪는 고통은 신체적 폭력만이 아닙니다. 정신적 트라우마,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 사회적 낙인, 더럽혀졌다는 시선, 자녀 양육의 어려움. 강제 결혼으로 태어난 아이들은 법적 신분조차 불안정합니다. 귀환 이후에도 가혹한 처벌과 낙인 때문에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상황. 이들은 계속 침묵 속에 갇혀 있습니다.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 유엔 마약범죄사무소를 비롯한 국제기구들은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인신매매 실태를 조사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인권단체들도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하며 피해자 보호를 촉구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정보 접근의 한계, 국가 간 협력 부족, 피해자 중심의 보호체계 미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작은 관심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이 문제를 알리는 것입니다. 관련 인권단체의 보고서나 캠페인을 공유해주세요. 둘째, 피해자 지원단체에 후원하거나 자원봉사로 함께해주세요. 셋째, 안전한 피해 신고 채널을 알려주세요. 관련 기관 정보는 이 영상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에겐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범죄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생존을 위해 국경을 넘었고 그 과정에서 범죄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범죄자로 취급하거나 낙인 찍어선 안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목소리가 모이고 결국엔 제도적 변화와 진짜 피해자 보호로 이어지길. 여러분의 관심과 행동이 세상을 바꿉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